보통 이제 밸런스, 조합을 짤 때 밸런스를 많이 생각을 하는데 지투는 그냥
뭐 그런 식으로.
어, 네.
그래서
수많은 미래 중에 하나는 망가질 수도 있을 것
네, 어...
그래서
자, 이거 자야가 살수, 어, 순간이동을 커버.
같은데요. 같이 위험합니다.
제이스 오거든요? 와, 이거 지금?
위험!
와
페리를 끊습니다.
Wunder 점멸 있어요.
물론 끝까지.
예, 살 수 있죠?
아, 담원이 그런 그림을 만들고 싶을 텐데 이제 Canyon이 투입됩니다.
그리고 Canyon을 점멸 없는 제이스, 점멸
자,
그래서
없는 제이스.
이거는 좋은데요?
아
좋은데요.
예, 이건 잡아,
무조건 잡아야죠.
이미 좋습니다.
무조건 잡아야 돼요.
이미 좋습니다.
잡았죠, 이거?
어허
그리고 Wunder를 끌어줍니다.
아, Canyon. 이거 담원이야?
단단한 힘을 상당히 잘 보였던 BeryL인데 어, 조심해야 되는데요.
어, 육 렙이에요, 육 렙이에요?
클리어냈고 술통이 어, 깔끔한 탈출.
오! 어, 그래도 점멸은 일단 써진 거라.
라인 관리하는 과정에서
어, 리신 와요? 자, 이거 근데, 어, 이거 지투가
이거 너무 아픈데요. 일단 Canyon 도착.
플래시
살아가나요?
음파!
이거 살아가면,
top쪽 난리가
궁극기
그
났어요.
네, top이 좀
보내지
있거든요?
난리가 난 상태라
말아야죠.
궁극기 있거든요?
잡아야 돼요.
ShowMaker 도착.
지금 on이에요.
담원은 무조건 이득을 봐야, 봐야 되거든요.
Canyon. Canyon 궁 on.
뒤로 가겠죠?
그래서
어우
끊어줄 수 있나요? ShowMaker, ShowMaker.
그러니까 확실하게 잡아야 되는데, 확실하게 잡아야 되는데요.
아 근데
맞춰놨거든요, 음파.
오우!
와우
아,
좋았고요.
와
Mikyx까지.
아, 근데 이게 top의 손해가 좀 커서,
네.
담원도 아랫단부터 세계 딥, 어,
어, 이거
어, 아,
이거, 아,
Nuguri가 점멸은 있는데,
네, 워낙 꼬인 상태인데 연타를 지금 오 그래도
안 되네요.
아, 이거
아, 미드
다 피하기가 어려웠어요.
웨이브 오기 전까지.
타워를, 네. 지투 입장에서는 저 미드 타워가 정말 눈에 가시일 거거든요.
그리고 실제 수성이 좋은 조합이
어, 이거 괜찮은가요?
어?
아니에요.
어우,
어?
와, 이거 그러니까 이게 물론 죽는 건 좀 얘기가 다르죠.
ShowMaker 끊겼어요.
어?
안 맞았어요.
와, 와, 이게 귓볼을 스쳐 지나가네요.
와,
아니요.
답답함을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지투. 어, 이거 지금까지는 이제 괜찮은데요.
어?
어, 어,
어, 약
들어갑니다.
어, 이거 지금 빨려 들어갔는데요?
어, BeryL
일 점 팔?
버티나요?
어?
자야가 피했고 이거 지금
안쪽으로
어우!
어, 근데
어우!
터지면서
자야를
Wunder 도착.
어우!
아 지금 체력 관리가 예.
오, ShowMaker!
어, ShowMaker!
ShowMaker! 근데 문제는 당했고요.
물론 자야가 살아있는 게 무섭, 무섭긴 한데요.
일단 교환 그래도 일단 교환
와.
뉘앙스를 한번 풍겼으면 근데 Nuguri는 지금 이 상황에서 경기를 어 너무 아래쪽으로
어, 어,
오.
내려갔는데요.
아우.
이거 바로는 뛰어볼 위치도 아닌데요.
아, 이거는
아, 끊기는군요, Nuguri.
잡혔습니다. 위치가 바로는 못 가는 위치였어요, 본대가.
네, 시선을 좀 빼앗았습니다.
제이스한테 지금 갈렸거든요.
어?
어, 오래 걸려요.
포지션은?
자, 담원!
포지션은?
오래 걸려요.
BeryL이 들어갔고 그다음에
담원!
어?
안쪽 유이사 들어가서 일공 덮으면서
오!
자, 근데
자, 이번에 달려왔거든요.
Nucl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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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clear
자야, 자야, 자야.
아, 기가 막힙니다.
들어가면서
더블 킬.
와, 이거 Caps도? 어, 아, 깃털.
어!
Nuclear.
Nuclear.
아, 다 쓸었어.
Nuclear 좋아요. 아, 진짜
와.
어, 근데 지금,
과감해. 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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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
근데 지투 backdoor.
지금 backdoor를 가는데요?
이게 backdoor?
아니, 지금 신드라가 backdoor로 갔어요?
이걸 backdoor Caps?
그래서 쌍둥이 하나 깨면서 상대 흔들어 놓겠다는 거죠.
네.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바론을
지금
또 치는데요.
음,
대지용이 두
시간 끌면서
Mikyx가 어, 리신이 한번 밀렸어요.
개라서 어?
아,
아, 이러면
리신이 한번 밀렸어요, 뒤로.
Canyon 체력
사, 삼,
이러면 버스트
들어올 수 있나요?
이,
Mikyx 어그로. 아,
아, Mikyx 역으로
아!
어, 리신이 들어왔는데요. 저거는 나올 수가.
Canyon 위험. 아, 없네요.
아, 이거 Mikyx가 진짜 방금 어그로 플레이랑
아,
와,
리신 불편한데요.
이거,
한번.
쌍두나를 날아갔어요.
이거 Nuclear 선수가
이니시.
눈치 보다가 지금
오!
BeryL.
자, Wunder 쪽.
아, 좋은 것 같아요.
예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한 방에 안 죽었어요.
아, 근데 한번
한 방에 정리가 안 됐어요.
K도 같이 터져가지고
컨비네이션 실패.
아, 지금 들어오긴 했는데
Nuclear 초시계.
이러면
Nuclear. 아,
아,
다 잡기가 어렵죠.
아하.
뉴클리어는 사라지면 꿈과 희망도 사라집니다. 그리고 지투의 경기가 완성이 됩니다.
와, 지투.
결국은 나머지 들어온 선수들의 교전은 의미가 없게 됐습니다.
네, 지투 역시 강팀이죠. 네, 엘씨 일 번 시드입니다.
네.
결국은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지 지.
지지.
지지.